네, 성호스님 연결해서 알아봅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 나라가 없으면 나도 없다.
네.
호국불교 승가의 상임대표 회장을 맡고 있는 마이산 호랑이 성호 인사 올립니다.
예. 성호스님. 마이산 호랑이신데, 자, 그 우리 마이산 호랑이께서 어, 김문수 후보 선출할 때 거기 킨텍스에 있었다면서요?
예. 예, 지난 토요일 날 오후 두 시부터 그 국민의힘 그 대통령 후보 선출을 했거든요.
네. 네.
근데 긴장감을 그 가지고 갔어요.
음. 네.
혹시나 이것도 부정선거 해가지고 뭐가 이거 이상한 쪽으로 흘러가는 게 아니냐.
네.
다들 긴장하는 별의별 소문들이 그 많이 돌아가지고, 예, 갔는데 제가 태어나서 또 그런 데는 또 처음 가봤어요.
그렇죠. 예, 예. 네. 아, 전당대회라든가 후보 선출하는 데는 처음 가보셨구만요. 예.
예, 예.
예.
뭐 저는 뭐 정당에 가입해본 적도 없는데 처음으로 그, <clears throat> 그, 그 참석을 했는데, 왜냐면
그렇지. 네. 어, 분위기가 어땠습니까? 네.
저야 이제 또 평소 오래전부터 김문수 그 후보님하고 그 인연이 깊기 때문에 어, 그 박수 쳐주기 위해서 갔는데 현장에 그 보니까는 소위 그 한딸이라는 사람들이 그 아스팔트에서 봤던 그 민노총에 들어간 좌빨들 있죠?
네. 네. 네.
그런 똑같은 짓거리를 자행을 하고 있더라고요.
어, 예.
떼죽으로 몰려들어가고 그 사람들은 보통 우리 그 보수 오빠 이런 그, 그, 응? 그, 그 모양이라든가 그 눈빛이 아니에요.
아.
거기도 막 떼죽으로 해가지고 무슨 막 그 전체주의식으로, 어?
음.
스파르타식으로 막 그 떠들어제끼고 뭐 빨간 풍속도 그 일사불란하게 그 북한의 그 무슨 행사 보면은 뭐 카네이션 이런 거 하듯이 완전히 그런 식으로 됐더라고요.
아. 예, 예.
깜짝 놀랐어요. 이건 민주주의가 아니다.
어. 음.
나머지 이제 그 대부분은 그런 막 그 패당 짓지 않고 그 자유롭게 그 어떤 그 지구당이나 지역에서 대의원이나 이게 왔는데 걔네들은 그냥 아주 그 소위 옷 입은 것도 그렇고 여러모로 이질감이 많이 나더라고요.
네. 옷 입은 거 어떻게 이질감이 나요?
그 연령도 그렇고 옷 입은 것이 그 본때가 안 나요, 한마디로.
어, 그, 그, 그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분, 분별해? 뭐 단체복을 입었나요? 아니면 뭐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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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 딱 보면 표가 나요.
아, 표가 나요?
우리 보수, 예, 우리 그 광화문이나 이 행사 보면 다들 그 이렇게 보면 얼굴이 그 어, 여유가 있고 좀 그 깔끔하고 다 이렇게 온기가 느껴지는데 걔네들한테서는 썸뜨건 게 느껴지더라고요.
옷 입은 게? 예. 네. 예. 어, 예.
좀, 좀 그래요. 구질구질하다고 볼까?
아,
아, 그 쌈바가지를 못하고 뭔가 이렇게 뭐 코에 끼어서 막 이렇게 하듯이 뭐에 막 그, 그 해가지고 그 김문수 후보를 지지한 분들은 딱 표가 나요.
음, 음,
자유롭게 뭐 할 때 막 이거 하는데 걔들은 막 빨간 풍선 들고 그 행색도 행색도 초라해.
예, 예, 음.
그 북한 사람들처럼 북한 가면은 그 있잖아요.
아, 뭔가 도, 동원된 듯한 그 느낌이군요.
팔, 예, 동원됐어요. 완전히 동원되고 이 표정이 그 딱 달라요.
네. 음.
자유가 없어요. 자유가.
자, 그 다음에 이제, 이제 결정이 났을 때들은 어땠습니까?
아, 결정이
김문수 후보로 결정 났을 때.
결정이 그 나기보다 그 한동훈이도 기대를 많이 한 것 같은데 그, 그 현장에서 저는 둘이 이제 그 호준석이라고 그 앵커가 사회를 보던데 그 서로 질문도 하고 퀴즈 같은 것도 맞고 이렇게 대화를 하는 데 있어서 경륜이라든가 머리 쓰는 것이라든가 이 대화하는 법이 그 유치원생과 그 선생 정도 차이가 나버려요.
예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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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대화가 벌써 이미 격이 다르고 그 김문수 후보님은 전혀 완벽할 정도로 너무나 그 당당하고 뭐 쫓기는 것도 없고 이 그, 그 아는 것도 식견도 높고 한데 한동훈이는 뭔가 말도 더벅거리고 그 그래요.
음. 네. 음.
그리고 이 여러 가지 그 하는 데 있어서 그 그러면서 김문수 지사님은 한동훈이를 까는 듯 까지도 않은 것처럼 하면서 그 패자를 이렇게 안고 가는 그 너그러운 그 능력이 있습니다.
아, 결, 아, 결정 나기 전, 전에도, 아,
예. 결정 나고도 왜냐하면 근데 또 차별하는 것이 그 순간에도 그 한동훈이는 그 진은정이 여자 마누라를 안 데리고 왔더라고요.
음.
쪽 쪽팔려서 그런지.
아,
근데 그 김문수 지사는 그 우리 부인, 우리 아내, 아내가 저기 있는데 하면서 이렇게 소개를 하고 우리 그 손녀딸 딸이 하나 있는데 이 자리에 올라오라고 딱 그려버리더라고요.
네. 예. 음. 어, 어. 그러니까, 예.
예?
음.
야, 그래서 저분은 마누라 그 아내라든가 딸 문제에는 하, 하자가 없으니까 당당하잖아요.
음, 네.
흘릴 것도 없고 그 순간에도 벌써 선거운동 해버리더라고요.
음.
예를 들어서 그 이재명이 같은 경우 아들 올라와라, 마누라 혜경궁 올라와라 그럴 수가 있겠어요?
그렇지.
막 법인카드 써대고 막 어?
예. <laughs>
온갖 것 써다가 조상 제사 지내고 도둑질한 카드 같은 거 총각 행세하고 어?
음.
검사 가짜 검사 행세하고 했는데 그, 그렇게 마누라가 법인카드 국가 돈 가지고 그 조상 제사 재물을 사다가 했으니 그 조상이 제사가 되겠어요?
예. 음. 음. 예.
쪽팔려서 나오겠냐고요. 근데 그, 그, 그 김문수 지사님은 사모님이 그, 그 설난영 여사잖아요.
예. 예.
아주 그냥 그 남편한테 손톱만큼도 폐가 가면 안 된다 그래서 그렇게 몸조심을 잘하고 어, 그랬더만요.
어. 오, 예.
같은 노조위원장 출신이고 청빈하고 어, 공사가 분명하고 뇌물 같은 거 일체 축제 같은 것도 않고 하다 보니까 당당하니까 아 우리 우리 아내 올라오라고 무대로.
예. 음.
그리고 딱 잠깐 올라오는데 나 같으면 조금이라도 일, 이 분이라도 있을 텐데 설난영 여사 재치가 빛나는 게 딱 인사만 하고 그냥 바로 내려가 버리더라고.
예. 아, 아무 말도 안 하고 같이 뭐 손 들고 이런 거 안 했어요?
예? 아니 그 할 것도 없고 그냥 아니 그, 그 공표하기 전에 하는데 우리 우리 아내 올라오라고 하면서 하는데 그 거기서 경상도와 전라도가 그 화개장터에서 합쳐지는 것처럼 이게 이게 통합이 되는 걸 느꼈어요.
예. 아,
왜냐하면 설난영 여사는 그 경상도 출신이 아니고 전라도거든. 순천 출신이거든요.
순천이더만요. 예.
순천이요, 순천.
예, 맞아요.
그래서 야, 그 순간에도 선거운동을 보이지 않게 지능적으로 하는구나.
예. 음. 음.
어마어마한 한동훈이는 지 혼자만 왔더라고요. 진은정이는 오도 않고.
어.
거기서 차별화를 시켜버리더만요.
아, 아, 그러네요.
순식간에.
자, 그 다음에 이제 뭐 후보로 이제 선정이 됐어요. 선정이 된 다음에 킨텍스의 분위기는 어땠어요?
말로 막 떠내려갈 정도로.
아,
그리고 압도적으로 차이가 나버리니까
네.
오십칠, 오십 그, 어, 오십육 점 오삼 대 사십삼 점 사칠 그
예. 네. 많이 차이 났죠. 예.
십삼 퍼센트 이상의 차이가 나버려가지고는 한동훈이는 그 보니까 기대를 많이 한 것 같더라고요.
네. 아.
표정을 보니까, 어?
음.
그 표정이 딱 찌그러진데도 워낙 김문수 지사님이 그, 어, 수락사 후보 수락 연설을 하는데 준비도 안 해왔어요.
네. 음.
근데 토시 하나도 안, 안 틀리면서 이게 기승전결이 쫙 켜버리더라고요.
음. 음, 아. 아니, 뭐, 정치를 오래 했으니까, 예.
그래서
내, 아, 내공이 있으시지, 내공이.
아무리 오래 했어도요. 예.
예.
그 사람은 준비된 사람이고 설사 김문수 후보가 대통령이 된다면은요.
예. 예.
절대 한치도 안 물려지고 이 반국가 세력은 윤석열 대통령보다 더 세게 척결을 하고도 남겠더라고요.
아.
그런 사람이 아니면 그 일 년도 못, 한 달도 못 가서 탄핵당합니다.
예.
김문수 대통령이 후보가 대통령이 된다 할 것 같으면은, 예?
네.
그 완전히 반국가 세력 종북, 주사파, 종중, 어, 친북, 친중 애들은요, 완전히 그 도려낼 수 있을 것 같은 기운을 느꼈어요.
예. 거기 그, 저, 쌍, 쌍권총도 왔어요?
진짜, 예.
권영세, 권성동, 이거 쌍권.
쌍권총들 표정이 보니까 낙담을 하고 있더라고.
예.
표정이 영 박질을 안 해요.
아.
박질을 안 해.
아.
한동훈이 측으로 기울어져 가지고 그놈들이 한동훈이나 이걸 한덕수를 후보로 이렇게 해가지고 지들이 그 이권 다 기득권을 차지하고 장난쳤다는 그런 그 느낌이 오더라고요.
예.
순식간에.
음.
그 현장에서.
아.
왜냐면 그 권영세라든가 권동, 권, 권성동이가 막 기쁘여서, 기뻐서 날뛰어야 되는데 표정이 영 박질을 못 하더라고.
네. 네. 아, 자기네들은, 예.
그래서 아, 요것들이 은근히, 은근히 한동훈이가 되고 한동훈이와 한덕수가 이렇게 또 단일화하는 이, 이런 그 흉계를 꾸미지 않았는가 그런 느낌이 오더라고요.
아. 아. 아, 뒤에서 자기들이 또 조종하려고 한,
고정하려고. 그래서 요놈들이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당하는데도 뒷짐지고 어, 있었지 않았느냐.
음. 아.
냄새가 뿔뿔 나더라고요.
냄새가 났구나. 예.
예.
표정에서 읽을 수 있거든요.
그러니까 야, 읽을 수 있었어요.
예. 예.
읽을 수 있고 그 근데 그 통합력이 그 김문수 지사님이 그 사람들을 현장에서 말 한마디 하면서 행동으로 싹 다 휘어잡아버리더라고요.
음. 예. 아,
야, 난 다시 한번 놀랐습니다. 김문수 후보님의 그 능력이라든가 역량, 경문, 경험, 경륜이라든가 미리 준비된 이 지식이라든가 어떤 그 행정력, 정치력, 이런 리더십, 모든 것 가정사라든가 어떤 것 빈틈없이 철저히 준비되어 있었다는 것을 느꼈고, 한참 존경스러움 뿐이 아니라 성스러움, 그 예를 들어서 그 수행자 같은 수도사, 저도 이제 수행자인데, 야, 내가 참 잘못 살았구나.
음, 네, 음, 예, 어, 아, 어, 그렇죠.
내가 수행을 했으면 김문수 지사처럼 저렇게 해야 수행인데 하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달았고, 그, 그 현장에서 제가 다시 한번 그 부끄러움을 예, 느꼈어요.
네, 아,
정말 저렇게 수행은 김문수 후보처럼 해야 되겠구나. 앞으로 내가 삶에 어떤 그 큰 경험을 얻었어요.
음,
오히려 현장에서.
음, 예.
응?
수도사의 내공이 드러난구만요.
아, 수도사예요.
아, 이 일생을 그렇게 살았으니까.
그분은 정치, 예, 한평생을 올곧게,
아, 예. 예,
예, 올곧게 그 산 것이 펄펄 났고, 그 아주 그 청빈하고 가정에 대한 그 부창 두수라고 그, 그 설란영 여사님, 여사님의 그 걸음걸이라든가 이 표정이라든가 그, 이, 그, 그 어떤 자태가 정말 저런 분들이 대통령이 된다면 나라가 제대로 정상화되고, 어?
예, 아, 예, 음,
그 벌 받을 사람은 벌 받고 제대로 대접받는 사이, 약자들이 대접받는 사이가 약자를 돌보면서 그 살 수 있는 그걸 다 같은 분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는 그런 자리였고, 내가 잘 참석을 했다.
음, 아,
저는 태어나서 그런데 처음 가봤어요.
예, 예,
그런 것도 이렇게 보야 되겠더라고요.
예, 그러게요. 예, 아주 우리 성호 스님의 설명을 들으니까 그 저 수도사의 그 내공이 느껴지는 김문수 그 후보의 걸음걸이, 김문수 후보의 표정, 팔 뒤꿈치 지고 팔 움직이는 거, 이게 앞에서 다 흉내를 우리 마누라가 내고 있네요.
예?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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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.
네, 그, 그러니까 저 이, 전달해 집니다.
<laughs>
<laughs> 예, 감사합니다.
그렇죠. 그 마음이, 마음이 와 닿죠?
와, 와닿습니다. 설명 아주 잘해 주시니까. 네, 감사합니다.
예. 앞으로, 앞으로 이 선거전이 도, 돌입하면요.
네, 네.
그, 아마 그, 그 누구야, 저기 이재명 후보는 아마 깨구락지 될 겁니다.
깨구락지 된다. <laughs> 예, 알겠습니다.
예.
네.
그리고 그 한덕수 그 전 총리 대행도 후보로 했는데, 그, 저기, 그 지혜롭게 잘 해서 그 김문수 이런 그, 그런 부분이 난세에 경륜도 필요하겠지만 그 조직이 없잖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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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김문수 그 후보님은 조직이 다 와버렸더라고요. 이미 다 와버렸더라고.
아, 그랬군요. 예.
전부 다.
둘이서 손잡고 하여튼 손잡고 정, 정권 재창, 아, 재창출한 다음에 역할 분담해서 잘했으면 좋겠어요.
그러니까 손잡고 하여튼 대장 예, 그렇게 잘 되리라고 저는 봐요.
네. 예, 예, 예.
그 우리 한덕수 그 나오신 분이 덕스럽게 이렇게 잘 해주면은 그 좋은 일들이 있지 않겠냐 생각을 합니다.
아, 덕스럽게.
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
네, 예, 감사합니다. 네, 고맙습니다.
<laughs> 예, 감사합니다.
네, 네. 아유, 아이고, 예, 그렇죠.
나라가 없으면 나도 없다.
네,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네, 충성, 충성, 네.
충성.
아이고, 이 그 설명을 잘해주시네. 제가 그 현장에 있는 것 같으네요. 하여튼 김문수 후보의 내공과 수도사적인 일생의 삶, 그다음에 한덕수의 그 덕과 실력, 경륜이 합쳐져서 누가 단일화되든 합쳐져서 정권을 어, 재창출하는. 화이팅!